권아솔, 황인수, 혼나는 게 뭔지 보여줄게. 긴장 이빠이에 확 씨발 좁혀버릴 테니까. 알았냐? 대회 해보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좀비트립 대전편에 나온 박준성이라고 합니다. 이기면 천만 원도 준다길래 지원해봤고요. 남자가 태어났으면 싸우는데 어떻게 이기는 게임만 하겠습니까? 근데 이길 것 같다 그 말이에요.
뭐 아니면 처인구 효자손, 뭐 이 중에서 간지나는 거 알아서 써주세요.
그 입만산 파이터 있잖아. 주먹은 더럽게 못 치면서 어? 도발만 하는 파이터. 권아솔 씨, 나랑 한번 붙읍시다.
한 방 꼭 꽂아 놓을 수 있도록. 예.
권아갈 말고 권아솔. 만약에 길거리 싸움이었다. 삼십 초도 당신네들 나한테 못 버팁니다.
리얼파이트 지원자 스물다섯 살 장진원이라고 합니다. 뭐 자기소개 다 했고 이제 치아보고 이렇게 가까이 오잖아요. 어. 에이, 씨발, 씨발, 바로 식합부입니다. 네, 뭐 그런 겁니다. 잘 부탁합니다. 음.
황인수 선수랑 해보고 싶습니다.
저 김수철 선수 선택하겠습니다.
권아솔 선수 꼭 한번 싸워보고 싶습니다.
장익환 선수를 지목했습니다.
저는 권아솔 전 챔프 선택했습니다.
뭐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불가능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게 남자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제가 기획한 이유가 다 본인이 누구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상대가 챔피언이든 말든 니는 맞으면 안 떨어지겠어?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거고, 꼭 도전에 성공을 해서 이기는 도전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런 개입을 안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리얼 파이트 할 겁니다. 봐주지 않고 그냥 날아갑니다. 도망가실 분들이 있으면 지금 도망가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가짜로 해주는 척하고 이러는 거 없습니다. 어쨌든 근데 저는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리스펙합니다. 나 같으면 안 왔어. 나 같으면 안 왔어.
무섭진 않고 제 필살기가 통할까 안 통할까 그것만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냥 저만의 스타일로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무서운 건 전혀 없고요. 뭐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예, 케이오 시킬 것 같습니다.
당연히 황인수는 제가 꺾습니다.
에?
예?
남 때문이냐고요?
아, 시끄럽다고요? 전, 전세 냈습니까?
아니, 우리가 여기 운동하러 온 거고 뭐 이거 갖다가 뭐라 하는 거야?
아, 참가자 아닙니까?
아니, 우리 남편 피해준 거 없잖아요.
시끄럽다고요. 사람들 다 시끄럽다고요.
아니, 자꾸 그렇게.
아니, 뭐 건달입니까?
아니, 나도 건달은 아닌데.
빨리 들어가 있어.
실수. 붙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야시 주지 말고 후까지 잡지 말고 너 개 지랄 주적을 싸던 네가 알아서 하려니까 더 이상 타치하지 말고 본인한테 안 거슬리게 할게. 눈에 밟히면 본인이 딴 데 가.
아, 눈에 밟히면 나도 지랄할 건데.
그러면 되잖아. 형들 얘기하잖아.
주선다리.
어?
아니, 뭐 깡패인가?
주선다리.
아니, 깡패가.
어이, 어이.
어?
아, 이 양반 진짜 선, 선 넘고 있네.
아니, 깡패입니까?
아저씨, 지금 여기 내가 내 동생 데리고 얘기하잖아.
오야, 여기 존나 무섭다.
어? 아니, 내가 내 동생하고 얘기하는데.
아, 이거 깡패입니까, 여기가?
나와봐. 너, 나.
이거 체육관 아닙니까?
내가 내 동생 데리고 얘기하잖아.
내 거 아니야! 아, 아, 이 족같은 거 함 데리고 아니야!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씨발, 한번 한번 하던가.
아니, 씨발, 함 데리고 아니야, 족같은 거.
어? 어?
씨발, 날 잡고, 씨발,
어?
됐어, 됐어, 야.
함 데리고 아니냐고. 씨발, 해!
아니, 야.
해! 아, 함 데리고 아니냐고.
아니, 선 넘네, 이씨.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너도 경거망동하지 마, 알았어?
아, 함 데리고 아니야.
아, 씨발, 뭐 하저노?
왜 그러십니까, 형님?
아씨, 저 억달이랑 저 항아리, 뽀식이.
예. 예. 예.
아, 저 새끼들 양아치네.
왜요?
요 우리 선수들 자고 있는데 씨발 시끄럽게 하니까 내가 꺼지라 했거든.
어.
근데 존나 개긴다 애가.
아, 그래서 아까 시끄러웠구나.
그래갖고 씨발 싸울 뻔했다 진짜. 아, 저 싸우고 싶다.
아, 저희들이 좀 때릴게요.
아, 진짜 형님 열받아 죽겠네. 좀 세게 때리네 진짜.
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열받아.
고생하십니다.
권아솔, 황인수, 혼나는 게 뭔지 보여줄게. 긴장 이빠이에. 대회 날이 두들겨 맞는 날이야. 알았으니까 준비 잘하고 와. 확 씨발 좁혀버릴 테니까. 알았냐?
이거 이렇게 싸울 도전자들은 정리했어?
아니요. <laughs> 제가 칠 대일로 싸울 수 없으니까.
너 왜 이렇게 많어?
새끼 미친 새끼들입니다.
야, 마간진 이 친구는
저랑 체력이 안 맞는데.
떡상 놀려고.
저는 저는 항아리, 억달이, 뽀식이, 김현진 이런 분이라고랑 제가 체력이 맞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아솔이가 예. 싸우고 싶은 사람 세 명을 네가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어, 다른 선수들하고 체중하고 맞춰서 배치를 해야 돼. 그냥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의견을 물어본 거거든.
네.
웬만하면 들어주려고. 어, 그러면 너네가 어쨌든 체중을 맞춰야 되니까 무조건 체중이 되게 중요하다. 추려.
네.
세 명씩.
네.
예비 후보도 두 명 있으니까 야구자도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어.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정리해가지고 결정을 해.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마간지는 술 주면 안 되나?
마간지는 사실
제가요?
어.
택시비 주고 보내야 돼. 이거는 떡상을 노리러 온 거야.
아, 제가 때리면 돼요.
니도 떡상을 좀 해라.
때리.
그럼 마간지는 빼고 인수가 세 명을 데리고 갔네, 내 거에서.
항아리, 뽀식이,
항아리, 뽀식이,
예, 김, 억달이, 김현진 네 명 중에 이제 다 체급 저랑 맞습니다. 네 명이 체급 맞습니다.
체급이 맞아? 얘랑 나랑 거의 무도가랑 싸워.
<laughs>
공격들이 다. 어, 얘랑 나랑은 다 무도가랑 싸우고 인수는 거의 거의 문신충들.
예, 예, 유튜버들.
싸우고. 주짓수 김현.
자, 여러분 잠시 안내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아까 그 지망하는 챔피언들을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어, 여러분이 지망해주신 선수와 겨루게 되면 뭐 가장 좋겠습니다만, 또 한 선수가 싸울 수 있는 선수의 인원 제한, 그리고 최종 관련 문제 때문에 어, 챔피언 일 인당 그 세 명의 선수와 겨루는 룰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최종 어, 챔피언 일 인당 삼 인의 도전자를 어, 선택을 했습니다. 어, 같은 조원들끼리 모여서 이 세 시간 안에 챔피언 일 인이 세 명의 도전자를 상대하게 돼요. 확인하시고 팀원들끼리 말씀해 바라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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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네. 아, 제가 말했잖아요. 이재원님이 어느 분이세요? 예. 저기 장진원님 어느 분이세요? 예. 저희도 셋이 한 팀입니다.
아, 김영호님이 누구예요?
시우님, 박준성님,
김영, 김영호, 김영호 씨가 누구예요?
유시우님, 김현진 선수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저기서.
어, 살짝 흥분돼요 지금. 흥분돼가지고 아, 벌써 맞고 있는 기분이야. 그냥 사뿐하게 그냥 찌려 받겠습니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밟아드릴게요. 어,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온 스물다섯 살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삼 년 팔 개월이라고는 적었는데 통틀어서 하면 한 사 년 정도는 예, 했던 것 같아요. 산타로 수사 경력이 있긴 한데 막 그렇게 막 저는 좋다고 생각 못 하거든요. 제 딴에도 마음에 안 들고 금메달은 그게 솔직히 그냥 운 좋게 딴 거지 그거는 이제 메달로 취급 안 해서 일 순위로 권아솔 선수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예, 황인수 선수를 조금 경기를 많이 봤거든요. 아, 네, 붙고 싶지 않다 <laughs> 그런 예, 생각이에요 지금은. 어, 제가 누구랑 붙진, 붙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붙으면은 뿐하게 그냥 들어서 그냥 꽂아드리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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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K! K! Ready! Fight! 얼굴 조심하고. 얼굴 안 됩니다. 바로 바지가 괜찮습니다.
김현진 도전자는 상금 획득에 실패하셨습니다.
머리는 일어나야지. 근데 몸이 안 따라오니까 다리 힘이 딱 빠지면서 쓰러지는 거지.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되세요? 이제 빨리 썰 풀어주세요.
아, 빨리 보여, 빨리.
네. 어떻게, 어떻게 썰, 썰.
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페이크 이제 왼쪽 주고 그냥 페이크 들어가서 크로치 들어갔는데 얼떨결에 케이지 이제 안으로 이제 몰아가가지고 제가 이제 뭐 해봐야겠다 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knee kick으로 그냥 꽂혀가지고 두 번 꽂히고 그냥 knee kick, knee kick으로 이제 바로 꽂히고 그냥
갈비뼈 괜찮아요?
그냥 살살 하던데요. 이제 살살 하시, 하시는데 그게, 그게 약간 있어요. 이게 숨 쉴 타이밍을 안 줘요, 그냥 저한테.
아, 막 백 퍼센트 하진 않아요?
백 퍼센트 안 하고 그냥 이제 근데 백 퍼센트 안 하는데 이제 나한테 약간 쉴 타임 안 준다 약간 이런 느낌.
아, 쉴 타임 안 준다.
네, 그냥
펀치 힘 강도 이런 거 같아요.
맞아 보세요. 네. 그냥 일어나야 되는데 몸이 안, 안 일어난다 그냥.
네. 정신이 없었어요, 역시.
아, 뭔가 더 하고 싶었는데 뭔가 한 번에 이렇게 훅 당하니까 좀 아쉽기도 한데 오히려 뭔가 후련해요 지금 약간. 예. 저도 프로한테 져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이제 운동에 대한 미련이 좀 많았는데 이제 오늘 딱 이 미련 그냥 털어내고 이제, 이제 저는 아마 이제 계속 요 직업 쪽으로 이제 나가지 않을까. 이게 너무 이제 한이 맺혔어가지고 이제. <laughs>
저도 선수 생활을 했다 보니까 운동을 좀 잘하는 편이니까 한 방을 믿고 있습니다. 저는. 상대가 인파이터라고 얘기 들었는데 인파이터는 빠지면 답이 없으니까 같이 박아야죠. 시작하자마자 하나 걸고 그때부터 시작할 겁니다. 자, 한, 한 명의 사람으로서, 한 명의 선수로서 리스펙한다는 마음으로 제가 금방 지더라도 진심으로 좀 경기를 임해줬으면.
거의 무도가랑 싸우고.